옛날 옛날 아르데슈의 작은 마을 로마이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마을에는 로물루라는 이름의 작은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로물루는 호기심 많고 상상력이 풍부한 소녀로 항상 마을 근처의 숲을 탐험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로물루는 숲속 깊은 곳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하늘은 어둑해지고 로물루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을 수 없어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때 그녀는 멀리서 희미한 빛을 발견했습니다. 로물루는 빛을 따라가 보기로 마음을 먹고 빛이 있는 방향으로 조심스럽게 걸어갔습니다. 그 빛은 작은 레몬나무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나무는 자연스럽게 빛을 발하고 있었고 그 주위에는 꽃의 향기가 가득했습니다. 로물루는 그 나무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나무에는 황금빛 레몬이 주렁주렁 열려 있었습니다. 로물루는 한 개의 레몬을 조심스럽게 따서 향을 맡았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레몬에서 아름다운 요정이 나타나 환한 웃음을 지으며 로물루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요정은 자신의 이름이 미르벨라라고 소개했습니다. 미르벨라는 로물루에게 이 나무가 마법의 나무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이 나무는 오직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모습을 드러내며 그 사람의 소원을 이뤄주는 힘을 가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로물루는 믿기지 않았지만 무척이나 흥미로웠습니다. 요정은 로물루에게 소원을 물었고 로물루는 가족들과 친구들이 늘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미르벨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로물루의 소원을 이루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다고 했습니다. 로물루는 매일 이곳에 와서 나무를 돌보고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물루는 기쁜 마음으로 그 약속을 받아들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누가 미리 준비한 듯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로물루는 매일 숲에 가서 나무를 돌봤습니다. 나무는 점점 더 건강해졌고 로물루의 가족과 마을 사람들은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점점 더 웃음이 많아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로물루가 나이가 들어 로마의 마을을 떠난 후에도 계속 전해졌습니다. 마법의 레몬 나무는 로물루의 아름다운 마음을 기억하며 여전히 숲속에서 빛을 발하며 순수한 마음을 가진 또 다른 이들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파리에는 루브르라는 이름의 궁전이 있었습니다. 이 궁전에는 수많은 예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사람들은 먼 곳에서부터 예술 작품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모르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루브르의 깊은 곳에 숨겨져 있는 마법의 거울이었습니다. 마법의 거울은 오래전부터 그곳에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 거울이 언제 어떻게 그곳에 놓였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 거울은 모든 예술 작품들의 시간과 이야기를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술가들은 이 거울에서 영감을 받아 뛰어난 작품들을 남기곤 했습니다.
어느 날 젊고 호기심 많은 예술가인 제라르드는 루브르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예술에 대한 열망이 강했고 루브르에 전시된 유명한 그림들과 조각들을 꼭 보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제라르드는 사람들 사이에서 들리는 비밀스런 소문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루브르에는 마법의 거울이 있다는 소문은 제라르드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제라르드는 루브르에서 여러 날을 보낸 끝에 마침내 궁전이 깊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현명한 관리인의 도움으로 그는 마법의 거울이 있는 방으로 안내되었습니다. 방에 들어서자마자 제라르드는 거울 앞에서 섰습니다. 투명한 유리 안에서 빛나는 푸른빛이 마치 신비로운 아우라처럼 퍼져나갔습니다. 겁나지 않고 제라르드는 거울에 다가갔습니다. 거울은 그에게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는 내가 가진 예술의 이야기를 보고 싶은가, 젊은 예술가요? 제라르드는 온 마음을 다해 대답했습니다. 예, 거울님. 저는 예술의 깊은 세계를 알고 싶습니다. 그러자 거울은 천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라르드는 거울 속에서 유명한 그림들이 창작되는 순간과 그 그림들이 시간을 통해 거쳐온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모나리자가 그리워 울고 있는 다빈치의 모습을 보기도 했고, 그가 작품을 그리던 밤에 고요함을 느낄 수도 있었습니다. 미켈란젤로가 자신의 조각을 완성하는 인내와 몰도 그리고 그가 멀리 있던 친구들에게 보냈던 따뜻한 편지들까지도 볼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제라르드는 마법 거울 앞에서 수많은 작품의 이야기를 보며 기쁨과 영감을 가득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거울이 그에게 보여준 마지막 장면을 보고 중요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그림을 단순히 그리는 것이 아닌 거울이 보여준 대로 각 작품에 담긴 깊은 이야기와 감정을 표현하기를 결심한 것입니다. 루브르에서 나와 다시 세상에 나온 제라르드는 자신의 작품의 마법에 거울이 가르쳐준 이야기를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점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고 그의 이름은 널리 알려졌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작품을 보며 그 깊이 있는 이야기에 감동하며 예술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도 루브르에서는 마법의 거울이 그곳 예술가들에게 조용히 영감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제라르드처럼 운 좋은 예술가들이 그것을 볼 수 있을지 아니면 그저 작품을 바라보며 상상할 것인지는 아직도 비밀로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루앙이라는 작은 마을에는 신비로운 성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성은 높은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었으며 그 어떤 지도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은 비밀스러운 곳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성에 얽힌 수많은 전설을 들려주곤 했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잊혀진 왕자의 이야기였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성에는 한때 강력한 왕국이 존재했고 그곳은 부와 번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왕국의 통치는 지혜롭고 자비로운 왕에 의해 이뤄졌으며 그의 아들인 왕자는 나라의 미래를 밝게 만들 거라는 기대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그러나 왕자가 성의 일부로 사라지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왕은 심한 슬픔에 빠졌고 왕국은 조금씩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자는 주변 산속의 마녀에게 저주를 받았다는 소문도 돌았지만 그 누구도 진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성은 잊혀지고 잊혀진 왕자의 이야기도 마을 주민들의 기억에서 사라져갔습니다. 세월이 흐른 뒤 호기심 많은 젊은 고고학자 줄리앙이 루앙 마을에 들어섰습니다. 그의 목표는 바로 이 전설적인 성을 탐험하고 잊혀진 왕자의 수수께끼를 푸는 것이었습니다. 줄리앙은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기록을 조사하고 마침내 성의 위치를 찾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성으로 떠나 굳게 닫힌 문을 열기 위해 고대의 비밀을 풀고자 했습니다. 성 내부는 황금빛으로 빛나는 장식과 아름다운 그림들로 가득했습니다. 고대의 역사가 숨쉬는 방들을 헤치고 나아가던 줄리앙은 어느 순간 이상한 문 앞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문에 본 적 없는 고대 언어로 쓰인 글귀를 발견했는데 그것은 진실의 용기를 가진 자에게 만문이 열릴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줄리앙은 자신이 여기까지 온 이유를 다시금 떠올렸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 진실한 마음으로 문을 열고자 했고 이내 문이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너머에는 젊은 왕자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줄리앙은 왕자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마침내 그를 깨우게 되자 왕자는 오랜 저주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왕자가 깨어나자 성은 다시금 활기를 띠기 시작했으며 왕국에 잃어버렸던 봄이 돌아왔습니다. 왕자는 자신의 잊혀진 시간 동안의 이야기와 줄리앙에게 들려주었고 두 사람은 함께 마을로 돌아와 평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갔습니다. 루앙의 신비로운 성은 이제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었고 전설은 마을의 가장 소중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줄리앙은 모험과 발견의 의의를 마음속에 새기며 훗날 자신의 경험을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그 책은 시간이 흘러 프랑스 전역에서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고 성과 왕자에 대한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지나도 계속해서 전해지며 루앙 마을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아주 오래전 프랑스의 어느 작은 마을 근처에 울창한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다양한 식물과 동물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매일 아침마다 새들의 아름다운 노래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숲속에는 전설로 전해 내려오는 특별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숲의 깊은 곳에 숨겨진 마법의 샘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 샘물은 마시는 사람에게 진정한 용기의 힘을 부여하고 모든 두려움을 없애준다고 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전설을 추구했지만 숲의 경계를 넘어서 돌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샘물이 단지 이야기에 불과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소년인 피에르가 이 소문을 듣고 샘물을 찾기 위한 모험을 결심했습니다. 피에르는 언제나 새로운 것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고 숲의 끝자락에 있는 무지개 동굴에서 이 샘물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충실한 친구인 작은 여우 페르디낭과 함께 그는 모험을 떠났습니다. 처음에는 숲의 끝없는 나무들 때문에 길을 잃을 뻔했지만 피에르는 페르디낭의 뛰어난 후각 덕분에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노루, 올빼미, 그리고 친절한 늑대 미셸의 도움을 받기도 했습니다. 미셸은 그들에게 무지개 동굴에 이르는 비밀의 경로를 알려주었습니다. 무지개 동굴에 다다르기 전 그들은 할머니 거북인 큐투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이 샘물이 단순히 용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마시는 이의 마음에 있는 진정한 소망을 드러낸다고 경고했습니다. 마침내 무지개 동굴에 도착한 피에르와 페르디낭은 반짝이는 샘물을 발견했습니다. 피에르는 망설임 없이 샘물을 떠 마셨고 갑자기 그의 주변이 환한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러자 피에르는 자신이 오랫동안 바라던 것이 단지 용기가 아니라 친구와의 우정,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샘물을 마시고 나서 마을로 돌아왔을 때 피에르는 숲에서 겪은 모험담을 사람들과 나눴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에 감명받았고 피에르와 페르디낭의 특별한 우정을 기념하며 모두 함께 축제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피에르는 다른 이들에게도 자신의 경험을 통해 진정한 용기를 찾기를 권하며 숲의 전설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피에르의 모험은 단지 한 사람의 용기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정과 지역사회가 서로를 지원하면서 커다란 용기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상기시켜준 아름다운 교훈으로 남았습니다.